정동원, 박지현, KBS 프로젝트로 뭉칠까? 경쟁보다 시너지, 두 왕자의 만남이 K트로트의 미래를 바꾼다. 요 며칠 사이 연예계는 국민방송사가 대형 트로트 프로젝트를 준비하며 두 왕자 중 한 명을 제외한다는 소문으로 들끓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대결은 과연 누군가의 탈락으로 끝날까요? 아니면 한국 트로트의 판도를 바꾸는 새로운 선택으로 귀결될까요? 먼저 전제부터 분명히 할게요. 현재 돌고 있는 내용의 상당 부분은 확정이 아닌 관측과 전언일 뿐입니다. 왜 이 둘이 지금 이 시점에서 같은 문장에 올라왔는지, 그리고 어떤 선택이 업계와 팬덤의 가장 큰 가치를 돌려줄지 냉정하게 따져보는 것이 더 재미있고 유익합니다. 트로트는 한때 어른들의 음악으로 박제되기도 했지만 이제는 세대 경계를 지우고 글로벌 플랫폼에서 소비되는 K트로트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확장 중입니다. 그 정중앙에 우연처럼 보이지만 필연에 가까운 두 이름, 정동원과 박지현이 서 있습니다. 서사의 깊이, 무대의 추진력, 두 왕자의 분석. 정동원은 천재는 타고난다는 문장을 무대에서 증명해온 아티스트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선 굵은 음색과 정확한 피치로 곡의 서사를 끌어당기며 감탄을 끌어냈습니다. 그의 장점은 단지 잘 부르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전통 창법의 결을 살리면서도 현대적 다이내믹을 설계하는 감각, 슬픔을 과시하지 않고 스며들게 만드는 절제의 미학이 돋보입니다. 2025년 기준으로 성장 여백이 보인다는 지적도 있지만 바로 그 여백이 그의 무기를 더 날카롭게 만드는 중입니다. 지금도 좋지만 내년이 더 기대되는 보컬이라는 문장이 그를 설명할 때 자주 사용됩니다. 박지현은 정반대 궤도로 올라왔습니다. 무대 밖에선 가족 일을 돕던 청년이 오디션에서 무대 장악력을 폭발시키며 준우승으로 직행, 단숨에 황태자라는 수식어를 얻었습니다. 183cm의 눈에 띄는 피지컬, 아이돌 못지않은 댄스 라인, 폭발 직전에 코러스를 시원하게 터뜨리는 가창력이 그의 강점입니다. 해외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존재감을 증명하며 K-퍼포먼스에 특화된 세대의 문법을 능숙하게 구사합니다. 디테일의 농도를 더 끓여야 한다는 비판도 있지만 그 부족분을 메우는 것이 바로 그의 독보적인 퍼포먼스 설계력입니다. 경쟁 구도 vs 시너지 구도, KBS의 선택은? 소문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클래식한 보컬 서사의 무게를 두고 정동원을 택해 정통의 기둥을 세울 것인가? 이 경우 프로그램의 음악적 신뢰와 아카이브의 깊이는 보장되지만 글로벌 플랫폼에서의 바이럴 속도는 다소 보수적일 수 있습니다. 둘째, 퍼포먼스형 K트로트의 확장성을 보고 박지현을 전진 배치할 것인가?
이 경우 해외 시장과 젊은 타깃층에서 체감 성과를 빠르게 만들 가능성이 크지만 정통성 논쟁과 보수 시청층의 이탈 리스크를 관리해야 합니다. 하지만 업계가 더 많이 말하는 세 번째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바로 왜 둘 중 하나여야 하죠? 라는 질문입니다. 경쟁 구도는 시선을 끌기에 좋지만 시장을 키우는 데는 시너지가 더 유리합니다. 정동원이 서사의 깊이를, 박지현이 무대의 추진력을 담당한다면 두 축이 맞물릴 때 화면, 객석, 플랫폼의 반응은 폭발적으로 상승합니다. 실제로 두 사람이 합을 맞춘 무대는 이미 클립 기준으로 폭발적인 체류 시간을 기록했다는 증언이 적지 않습니다. K트로트의 미래를 담을 거대한 기획. 이 시너지를 전제로 한 대형 기획안, 업계에서 가칭으로 부르는 이름은 K트로트 글로벌 오디세이입니다. 전통 명곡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1막, 오리지널 신곡으로 양쪽 색을 결합한 2막, 그리고 해외 스테이지와의 콜라보를 담은 3막으로 구성된 크로스 플랫폼 프로젝트입니다. 방송 공개 녹화와 디지털 라이브를 동시에 열고 리허설과 백스테이지, 현지 아티스트와의 합주까지 시퀀스로 풀어내는 방식이죠. 시장 확장성도 분명합니다. 정동원은 일본, 대만권에서 정통 한국 가창의 수요를 흡수할 여지가 크고 박지현은 동남아, 중화권에서 K-퍼포먼스 수요와 한류 팬덤을 연결할 교두보가 될 수 있습니다. 팬덤 역시 경쟁 구도 대신 합작 구도를 통해 공동 슬로건, 공동 서포트, 합동 기부 이벤트 등 응원 방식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것입니다. 결론, 승자는 따로 있다. 결국 질문은 다시 첫 장면으로 돌아옵니다. 누가 탈락하나 우리는 이렇게 답하고 싶습니다. 소문은 소문일 뿐, 답은 둘 다일 가능성이 크다. 더 이상 제로섬으로 소비할 이유가 없고 비제로섬으로 키울 명분과 수치가 충분합니다. 정동원의 서사와 박지현의 에너지가 한 무대에 만나는 순간 트로트는 과거의 장르가 아니라 미래의 플랫폼이 됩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PD라면 두 사람의 첫 합동 무대를 어떤 콘셉트로 꾸미시겠어요? 어떤 명곡을 1막에, 어떤 신곡을 2막에 넣을지, 엔딩은 듀엣일지 릴레이일지 여러분의 상상력으로 한 편의 setlist를 댓글로 완성해주세요. 정동원 vs 박지현, 누가 남고 누가 빠질까? 이후 며칠 사이 연예계는 정동원과 박지현, 과연 KBS에서 누가 남고 누가 빠질까? 라는 한 문장으로 들끓고 있습니다. 국민방송사가 대형 트로트 프로젝트를 준비하며 두 왕자 중 한 명을 제외한다는 소문이 번개처럼 퍼졌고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덤, 제작 현장까지 술렁이기 시작했죠. 하지만 여러분, 지금부터가 진짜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과연 이 대결은 누군가의 탈락으로 끝날까요? 아니면 한국 트로트의 판도를 바꾸는 새로운 선택으로 귀결될까요? 먼저 전제부터 분명히 할게요. 현재 돌고 있는 내용의 상당 부분은 확정이 아닌 관측과 전언입니다. 방송사는 통상 기획 단계에서 여러 라인업 시나리오를 동시에 굴리고 흘러나온 파편들이 소문을 증폭시키곤 하죠. 그러니 섣부른 승부 예고보다는 왜 이 둘이 지금 이 시점에서 같은 문장에 올라왔는지, 그리고 어떤 선택이 업계와 팬덤에 가장 큰 가치를 돌려줄지 냉정하게 따져보는 게 더 재미있고 유익합니다. 트로트는 한때 어른들의 음악으로 박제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2019년 오디션 프로그램의 폭발로 이 장르는 화려하게 회생했고 무대 기술, 스타일링, 안무, 팬덤 운영까지 흡수한 2020년 대형 종합 엔터테인먼트로 진화했죠. 지금은 세대 경계를 지우고 글로벌 플랫폼에서 소비되는 K트로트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확장 중입니다. 그 정중앙에 우연처럼 보이지만 필연에 가까운 두 이름이 서 있습니다. 정동원, 그리고 박지현. 정동원 vs 박지현, 두 왕자의 경쟁력 분석. 정동원은 천재는 타고난다는 문장을 무대에서 증명해온 아티스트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선 굵은 음색과 정확한 박자, 곡의 서사를 끌어당기는 호흡으로 어린 나이가 믿기지 않는다는 감탄을 끌어냈죠. 그의 장점은 단지 잘 부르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전통 창법의 결을 살리면서도 현대적 다이내믹을 설계하는 감각, 슬픔을 과시하지 않고 스며들게 만드는 절제의 미학, 그리고 카메라에 잡히면 더 선명해지는 표정 연기까지. 정통과 현대의 교차점에서 꾸준히 성장 중입니다. 물론 약점이 없진 않습니다. 2025년 기준 성인이 된 나이, 대형 투어에서 경험치로 버티는 구간이 상대적으로 짧다는 지적은 타당합니다. 바리톤의 농익은 무게감이 필요한 넘버에서 아직은 성장 여백이 보인다는 평가도 있죠. 하지만 바로 그 여백이 그의 무기를 더 날카롭게 만드는 중입니다. 해마다 음색의 윤곽이 달라지고 phrasing의 깊이가 한 뼘씩 넓어지거든요. 지금도 좋지만 내년이 더 기대되는 보컬, 업계가 정동원을 설명할 때 자주 쓰는 문장입니다. 박지현은 정반대 궤도로 올라왔습니다. 무대 밖에선 가족 일을 돕던 청년이 오디션에서 무대 장악력을 폭발시키며 준우승으로 직행, 단숨에 황태자라는 수식어를 얻었습니다. 183cm의 눈에 띄는 피지컬, 아이돌 못지않은 댄스 라인, 카메라가 사랑할 수밖에 없는 표정과 제스처. 여기에 폭발 직전에 코러스를 시원하게 터뜨리는 가창의 추진력까지. 그의 무대는 보는 순간 돋보기 없이도 즐기기 쉬운 친화력이 강점입니다. 인터내셔널 커뮤니케이션에서도 장점을 보여왔고 해외 팬들과의 실시간 소통에서도 존재감을 증명했죠.
그에 대한 비판도 있습니다. 정통 트로트의 깊은 한숨을 밀도 있게 끌어당기는 장면에서 아직은 감정의 저장고를 더 채워야 한다는 평가. 즉, 디테일의 농도를 더 끓여야 한다는 주문이죠. 하지만 그 부족분을 메우는 게 바로 그의 퍼포먼스 설계력입니다. 템포, 조명, 안무를 유기적으로 묶어 전체 무드의 retention을 올리는 방식. 이건 상대가 쉽게 따라하기 어렵습니다. 무대를 하나의 영상 콘텐츠로 완성하는 데 특화된 세대의 문법. 박지현은 그 문법을 능숙하게 구사합니다. 제3의 시나리오, 제로섬 게임을 넘어선 모두의 승리. 그렇다면 KBS의 선택은? 소문 속 판은 이렇게 두 가지로 갈립니다. 클래식한 보컬 서사의 무게를 두고 정동원을 택해 정통의 기둥을 세울 것인가? 퍼포먼스형 K트로트의 확장성을 보고 박지현을 전진 배치할 것인가? 전자를 택하면 프로그램의 음악적 신뢰와 아카이브의 깊이가 보장됩니다. 다만 글로벌 플랫폼에서의 바이럴 속도는 다소 보수적으로 갈 수 있겠죠. 후자를 택하면 해외 시장과 젊은 타깃에서 체감 성과를 빠르게 만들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정통성 논쟁과 보수 시청층의 이탈 리스크를 관리해야 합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세 번째 시나리오, 그리고 업계가 요즘 더 많이 말하는 결론입니다. 왜 둘 중 하나여야 하죠? 경쟁 구도는 시선을 끌기에 좋지만 시장을 키우는 데는 시너지가 더 유리합니다. 정동원이 서사의 깊이를, 박지현이 무대의 추진력을 담당한다면 두 축이 맞물릴 때 화면, 객석, 플랫폼의 반응은 폭발적으로 상승합니다. 실제로 두 사람이 합을 맞춘 무대는 이미 클립 기준 폭발적인 체류 시간을 기록했다는 증언이 적지 않죠. 서정에서 스펙터클로 흐름을 설계하는 듀오는 한국 음악 예능에서 보기 드문 카드입니다. K트로트 글로벌 오디세이, 그 세부 설계도. 그 시너지를 전제로 한 대형 기획안, 업계에서 가칭으로 부르는 이름은 이렇습니다. K트로트 글로벌 오디세이, K트라트 글로벌 오디세이. 전통 명곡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1막, 오리지널 신곡으로 양쪽 색을 결합한 2막, 그리고 해외 스테이지와의 콜라보를 담은 3막. 총 3개 챕터로 구성된 크로스 플랫폼 프로젝트입니다. 방송, 공개 녹화, 디지털 라이브를 동시에 열고 리허설과 백스테이지, 로컬 아티스트와의 합주까지 시퀀스로 풀어내는 방식입니다. 말 그대로 콘텐츠 생태계를 만드는 선택이죠. 상상을 조금 더 구체화해 볼까요? 1막, 뿌리의 재해석. 국악 세션과 스트링을 얹은 정동원의 정통 리메이크로 서사를 구축합니다.
예컨대 범애를 웅장한 오케스트라 편곡과 함께 보릿고개를 어쿠스틱 밴드 버전으로 불러 감정의 밀도를 쌓아 올립니다. 무대는 미니멀한 조명과 안개로 가득 채워져 보컬에 온전히 집중하게 만듭니다. 2막 하이브리드 확장. 박지현의 하이브리드 퍼포먼스로 무대를 팽창시킵니다. 트로트 멜로디에 K-팝 스타일의 칼군무와 EDM 비트를 접목한 오리지널 신곡을 선보이며 젊은 관객의 이목을 사로잡습니다. 여기에 정동원이 서브 보컬이나 후렴 파트를 맡아 무게감을 더하는 방식으로 두 사람의 색을 섞습니다. 3막 글로벌 연결. 마지막 3막에서는 두 사람이 함께 무대에 올라 하모니를 선보입니다. K-팝 아이돌 그룹과의 합동 무대, 해외 뮤지션과의 즉흥 잼 세션 등을 통해 장르와 국경의 경계를 허무는 퍼포먼스를 완성합니다. 특히 두 사람이 리드 하모니, 댄스 브레이크를 주고받으며 트로트 4.0분의 전형을 선보인다면 그 장면은 전 세계로 빠르게 바이럴 될 것입니다. 카메라는 TV 포맷과 세로형 쇼츠, 360도 라이브까지 동시 설계. 음원은 무대 버전과 스튜디오 버전을 분리 발매하고 글로벌 플랫폼과는 단기 독점 플러스 지연 무료 공개의 하이브리드 계약을 맺는다면 숫자는 그 다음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시장 확장성도 분명합니다. 정동원은 일본, 대만권에서 정통 한국 가창의 수요를 흡수할 여지가 크고 박지현은 동남아, 중화권에서 K-퍼포먼스 수요와 한류 팬덤을 연결할 교두보가 될 수 있죠. 일부 넘버에선 일본어, 중국어 훅을 추가하고 현지 연주자와의 교차 협업을 넣으면 언어 장벽은 더 낮아집니다. 한류 1막이 K-팝이었다면 2막의 다변화 중 하나가 K-트로트라는 시나리오, 과장 같지만 데이터는 충분히 긍정적입니다. 팬덤의 진화, 경쟁을 넘어 함께 만드는 전설. 팬덤도 변합니다. 경쟁 구도는 응원색을 갈라놓지만 합작 구도는 응원 방식 자체를 업그레이드합니다. 공동 슬로건, 공동 서포트, 합동 기부 이벤트. 서로의 무대를 존중하는 팬 문화는 아티스트의 장수와 산업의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지켜줍니다. 이미 일부 커뮤니티에선 합동 응원법과 피켓 가이드가 자발적으로 공유되고 굿즈를 겹치지 않게 구성하자는 제안까지 나옵니다. 우리의 사랑 방식이 아티스트의 미래를 만든다. 팬덤이 내린 답은 빠르고 성숙합니다. 제작 측면에서도 둘 다는 합리적입니다. 한 명을 택해 절반의 시장만 잡느냐, 둘을 택해 두 시장을 합치느냐의 선택이죠.
예산. 맞습니다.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하지만 양방향 수익 구조, 방송, 디지털, 투어, 브랜드 협업을 설계하면 고정비 부담은 분산되고 리스크는 포트폴리오로 흡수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화제성은 더 이상 사치가 아니라 생존의 필수 조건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그 조건을 충족시킬 가장 효율적인 길입니다. 결국 질문은 다시 첫 장면으로 돌아옵니다. 누가 탈락하나? 우리는 이렇게 답하고 싶습니다. 소문은 소문일 뿐, 답은 둘 다일 가능성이 크다. 더 이상 제로섬으로 소비할 이유가 없고 비제로섬으로 키울 명분과 수치가 충분합니다. 정동원의 서사와 박지현의 에너지가 한 무대에 만나는 순간 트로트는 과거의 장르가 아니라 미래의 플랫폼이 됩니다. 이건 누군가의 팬심이 아니라 시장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PD라면 두 사람의 첫 합동 무대를 어떤 콘셉트로 꾸미시겠어요? 어떤 명곡을 1막에, 어떤 신곡을 2막에 넣을지, 엔딩은 듀엣일지 릴레이일지 여러분의 상상력으로 한 편의 setlist를 댓글로 완성해주세요. 가장 설득력 있는 아이디어는 실제 콘텐츠 기획에도 반영될지 모릅니다. 우리는 이미 수많은 장르의 부활을 경험했습니다. 다음 장을 쓰는 사람은 무대 위의 두 아티스트만이 아닙니다. 그 무대를 함께 상상하는 여러분도 같은 저자입니다. 오늘 이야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확인된 사실은 차곡차곡, 창의적인 관측은 과감하게. 그 경계에서 가장 흥미로운 K트로트의 다음 페이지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남깁니다. 정동원 vs 박지현, 누가 이길까? 아마 정답은 이것이 될 겁니다. 둘이 함께 나오는 순간 이기는 쪽은 트로트 그 자체라고. 트로트의 세대 교체를 넘어 세대 융합으로. 이 모든 시너지는 단지 비즈니스적 효율을 넘어 트로트가 걸어온 역사에 대한 가장 진정성 있는 헌사이자 미래를 향한 선언이 될 것입니다. 정동원 vs 박지현이라는 질문은 어쩌면 마지막 남은 제로섬 게임의 상징입니다. 둘이 함께하는 선택은 트로트를 할머니의 노래에서 모두의 노래로 만드는 시대적 융합의 완성입니다. 정동원의 깊은 서사는 과거를 향한 존경을 담고 박지현의 화려한 퍼포먼스는 현재의 활력을 끌어안습니다. 이들의 만남은 멜로디와 리듬이 만나듯 과거와 현재가 손을 맞잡는 순간을 의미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두 아티스트에게도 특별한 성장 통로가 될 것입니다.
정동원은 박지현의 무대 설계력과 대중과의 교감 방식을 흡수하며 자신의 음악을 더 넓은 공간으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박지현은 정동원의 농익은 감정 표현과 전통 창법의 디테일을 배우며 자신의 퍼포먼스에 깊은 한의 정서를 불어넣을 수 있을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최고의 스승이자 학생이 되는 관계. 이는 경쟁을 넘어선 예술적 동반자의 탄생을 의미합니다. 새로운 전설은 선포로 만들어지지 않는다. 상상을 조금 더 구체화해 볼까요? 1막에선 국악 세션과 스트링을 얹은 정동원의 정통 리메이크로 서사를 구축합니다. 2막은 박지현의 하이브리드 퍼포먼스로 무대를 팽창시키고 마지막 3막에서는 두 사람이 리드, 하모니, 댄스 브레이크를 주고받으며 트로트 4.0의 전형을 선보입니다. 카메라는 TV, 세로형 쇼츠, 360 라이브까지 동시 설계. 음원은 무대 버전과 스튜디오 버전을 분리 발매하고 글로벌 플랫폼과는 단기 독점 플러스 지연 무료 공개의 하이브리드 계약을 맺는다면 숫자는 그 다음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시장 확장성도 분명합니다. 정동원은 일본 대만권에서 정통 한국 가창의 수요를 흡수할 여지가 크고 박지현은 동남아 중화권에서 K-퍼포먼스 수요와 한류 팬덤을 연결할 교두보가 될 수 있죠. 일부 넘버에선 일본어 중국어 훅을 추가하고 현지 연주자와의 교차 협업을 넣으면 언어 장벽은 더 낮아집니다. 한류 1막이 K-팝이었다면 2막의 다변화 중 하나가 K-트로트라는 시나리오, 과장 같지만 데이터는 충분히 긍정적입니다. 팬덤도 변합니다. 경쟁 구도는 응원색을 갈라놓지만 합작 구도는 응원 방식 자체를 업그레이드합니다. 공동 슬로건, 공동 서포트, 합동 기부 이벤트. 서로의 무대를 존중하는 팬 문화는 아티스트의 장수와 산업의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지켜줍니다. 이미 일부 커뮤니티에선 합동 응원법과 피켓 가이드가 자발적으로 공유되고 굿즈를 겹치지 않게 구성하자는 제안까지 나옵니다. 우리의 사랑 방식이 아티스트의 미래를 만든다. 팬덤이 내린 답은 빠르고 성숙합니다. 제작 측면에서도 둘 다는 합리적입니다. 한 명을 택해 절반의 시장만 잡느냐, 둘을 택해 두 시장을 합치느냐의 선택이죠. 예산. 맞습니다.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하지만 양방향 수익 구조,